핑키 핑키 핑키유니. 와, 이거 좀 보세요. 펫시뮬레이터가 나왔어요. 이번에 펫심 일이랑 펫심 이랑 합쳐서 펫심 X가 출시됐어요. 배경이 펫심 일이랑 완전 똑같아요. 펫 합성 방식은 펫심 이랑 똑같아서 금방 적응할 것 같아요. 음, 게임 패스는 브이아이피 먼저 사볼게요. 브이아이피 전용방에서 네 시간마다 열리는 다이아몬드 상자를 먹을 수 있어요. 육천사백 개나 다이아몬드를 얻었어요. 이 다이아몬드는 펫 합성, 업그레이드, 숨겨진 지역 갈 때 필요해요. 다음 지역 열어볼게요. 돈은 만 원이네요. 포레스트에서 스탯 업그레이드 하는 곳이 있어요. 이건 펫심투랑 똑같은 방식이네요. 다이아몬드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다음 지역은 비치, 다음 지역은 마인. 마인에서 골드 펫을 레인보우 펫으로 만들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확률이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시려면 다섯 마리 모아서 하세요. 오늘 네 마리로 했더니 날라갔어요. 돈 먹을 때 이렇게 근처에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돌아다니면 돈이 다 흩어져서 나중에 주워 먹기 힘들거든요. 근데 이 큰 금고 먹을 때 금고 찌그러지는 모습 귀엽지 않나요? 다음 지역은 눈마을. 펫심투 할 때 이런 집안에 숨겨진 장소 있던데 여긴 없나? 데코랑 롱부리를 만나서 펫도 선물 받았어요. 와, 벌써 레인보우를 만들었어? 눈 지역 좀 왔으니까 펫을 뽑아볼게요. 이거... 어... 이거? 아, 그래. 좀 더 센 거! 이걸로 가자. 아, 제발 한 놈만 줘. 아... 아, 에픽 한 놈만, 에픽. 아, 이걸 안 주네. 이건 골드로 만들게요.
드디어 클레이셔 지역으로 갑니다. 다음 맵까지 너무 돈이 많이 필요해서 펫을 한 번 더 지원받았어요. 지원받은 펫은 사용하다가 나중에 처음 하는 분께 드려야겠네요. 오천만 원 모았으니까 볼케이노 맵 가자! 와, 대왕상자다. 이것만을 위해 다섯 시간을 플레이했습니다. 상자피는 이억인데 같이 깨면 되니까 금세 하더라고요. 와, 돈 오르는 속도 보세요. 장난 아닌데? 어, 그리고 여기 코드도 있습니다. 어, 여기 아니고 여기 별 눌러서 여기 펫 그림 있는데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다이아몬드가 오만 개 개꿀. 상점 메뉴에 가보면 숨겨진 문이 있는데 여기는 십만 다이아몬드로 열 수 있어요. 제가 한번 열어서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인데? 여기 도미노스 펫이 다 모여있어요. 이거 뽑아서 골드 만들고 레인보우까지 만들면 다음 지역 업데이트되면 쉽게 깰 수 있겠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